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내가 오해하고 있는 게 있으면 너가 조금이라도 빨리 바로 잡아줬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있어. 난 늘 너였다고.
되게 항상 보면 오빠가 있어. 뒤에 보면 항상 오빠 있고.
이게 나의 방식이야. 난 용기가 없는 사람은 아니거든.
뭐 들어오고 진짜 다들 흔들리고 이러니까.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맞고 재밌고 이래서 신기해.
어, 삼십, 뭐야? 미쳤어. 언니 그게 아니었잖아.
커플 둘만이 둘만이. 아, 그럼 나머지는 집에 있는 거네. 집에 있어서 거기서 좀
우유부단하게 그냥 있던 대로 갔었다? 그러면 나중에 후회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지원아, 어떡해. 아, 좀 혼란스럽다. 어떡하지?
나는 너 쓰려고 그냥.